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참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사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만나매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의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습니다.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아사왕 시대에 하나님을 찾게 되는 남유다 왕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사왕이 구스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오뎃의 아들 아사랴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어서 아사왕에게 나아가게 됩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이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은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는 회고의 말입니다. 과거에는 이스라엘에 참 신이 없었던 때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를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지금 왕정시대에 바로 앞에 있는 사사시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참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말은 그 시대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사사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라고 합니다. 바로 영적인 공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공백이 어디에서 시작된 것이냐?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가르치는 제사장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즉, 영적인 리더십의 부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혼란과 공백은 바로 그들 가운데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제사장의 부재라고 하는 영적 리더십의 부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율법이 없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역대기사나 예언서들을 보면 바로 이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칠 영적 리더십의 부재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의 멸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가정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만일의 가정에서 영적 중심을 잡아주는 이가 없게 될 경우에 그 가정이 신앙 가운데 바르게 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가정을 돌아보면 지금 우리의 가정이 이 모습을 하고 있는 데에는 그동안 우리 가정의 영적인 중심이 되었던 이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수고와 헌신 속에 오늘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보면 오늘 지금 우리의 가정에서 영적인 중심을 잡아주어야 하는 이가 만일 부재하게 된다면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세대들은 사사시대와 같은 영적 공백의 시대를 다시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우리가 든든한 영적인 중심을 잡아주는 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든든한 영적 중심을 잡아주어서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서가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아사랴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아사왕에게 말을 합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리라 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원어 성경의 의미를 그대로 번역을 하게 되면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그가 너희에게 발견되시리라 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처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는 말씀과 같은 말입니다. 구하고 찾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 만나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찾아야지만이 만날 수 있는 어디에 꽁꽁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예전에 예수님을 그린 성화 가운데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 그림에 보면 예수님께서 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그리고 그 문은 안으로 꼭 잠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깥에는 그 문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이 문은 어떤 문이냐? 안에서 열어줘야지만이 열리는 문인 것입니다. 찾으면 발견되리라 하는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찾지 못하게 어디에 꼭꼭 숨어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문 앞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문만 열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도록 바로 우리 집 문 앞까지 와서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문 앞까지 와 계십니다. 문만 열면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우리의 문 앞에 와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말하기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문을 열고 주님과 함께하는 평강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사왕의, 아사왕이 온 유다 백성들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식을 가지게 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오늘도 찾으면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복된 만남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두드리는 자에게 만남의 은혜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반드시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의 모든 만남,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 주님 안에 있는 참 평강이 우리 속에 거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